오늘은 6월 19일 목요일이고요. 내일은 비가 잡혀 있습니다. 장마가 시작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른 시공보다 먼저 이 구조체가 비에 맞으면 말려서 이렇게 다시 시공하면 되는데, 그걸 바라보는 건축주는 별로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지금 다른 작업보다 먼저 <clears throat> 빗물로부터 이제 집을, 그 구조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붕에 투수 방수지를 씌우고, 그 다음에 벽체에는 동화마루에서 나온 SSB를 부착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다 이 작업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빗물이 투수 방수지를 벗어나서 밑에 떨어지지도 않고, 또 동아 SSB는 또 세로로 세워진 상태에서 비를 맞더라도 크게 피해가 없는 그런 자재이기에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붕에 선택한 투수 방수지는 프로클리마사에서 나온 멘토 3000이라는 꽤 고가의 그런 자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빌더님들이 그 멘토 3000을 지붕 위에 지금 래핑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2층 부분은 다 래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래핑 되는 걸 좀 잘 보여드리려고 지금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 올라가서 지금 래핑을 하고 있죠. 그래갖고 펴서 양쪽에서 잡아갖고 팽팽하게 잡아서 그 다음에 한마 타카로 고정을 합니다. 근데 고정할 때 이렇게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꽤 많이 고정을 합니다. 저걸 이렇게 고정을 많이 하는 이유는 어떻습니까? 보기에 굉장히 위험해 보이죠? 그런데 저걸 이렇게 많이 고정해 놓고 잘못해 갖고 저기에 떨어지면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 투습 방수지가 그 인장 강도가 있기 때문에 그 타카에 고정된 힘으로 그 사람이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할 때가 이제 문제지. 물론 저걸 밟고 다니지는 않습니다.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요. 이 지붕에 쓰이는 그런 그 투습 방수지의 하나로서 그 열반사 기능도 갖고 있는 스카이텍이라는 그런 자재도 있는데, 그런 자재는 가운데로 이렇게 걸어 다녀도 빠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버팁니다. 그래서 저렇게 타카를 이렇게 많이 쳐두면 나중에 투수 방수지도 이게 바람이나 이런 그거에 저항하면서 잘 붙어 있을 뿐더러 또한 그 위를 지나가면서 저런 위험한 작업을 하는 경우에 그 안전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건축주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타카를 많이 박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걸 갖다 적게 박으면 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뭐 기밀이 훼손된다 그래서 저걸 뭐 적게 박고 이러는 건 그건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규정된 것만큼 한 방에 그 주변으로 세 방, 네 방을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하게 되는 거죠. 제가 작년 여름에 그 청도에서 이제 스카이텍으로 지붕을 이렇게 두르게 됐는데, 스카이텍을 씌우기 전까지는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근데 스카이텍을 딱 씌우는 순간 그 이제 밑에 공간은 그 천국이나 다를 바가 없었거든요. 굉장히 그 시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뜨거운 햇살, 거기에 저희들이 이제 거주한 데가 화양이라는 곳이었는데, 화양이 그야말로 그 뜨거운 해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뜨거운 해가 계속 비치는 그런 동네에서 그 햇빛을 받고 작년 여름에 그 시공을 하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스카이텍을 치고 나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스카이텍을 잘 선택했다 이런 말을 했더니 그 중에 빌더 중에 한 명이 다른 것도 그래요. 다른 것도 치면 시원합니다. 그래서 그 다른 게 뭔데 그랬더니 멘토 3000이요. 똑같이 시원합니다. 대표님이 너무 과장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 시공팀 중에 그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도 저렇게 쳐놓고 이제 햇빛을 가렸으니까 이제 그 우리 이제 밥을 먹는 탁자가 있거든요. 탁자를 거실에다 옮겨놓고 밥을 먹자. 그래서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들 가서 거기 가서 밥을 먹었거든요. 시원하다고. 근데 전혀 시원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씩 시간이 가면서 그 햇빛을 받은 그 멘토 3000이 다시 그 열기를 방사하는 게 목덜미나 이런 데 느껴지더라고요. 덥더라고요, 금방. 그래갖고 다들 다시 피해서 그 안방으로 갔거든요. 안방은 위에 이제 이렇게 장성 그 FSB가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좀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시원하지 않습니다. 저런 걸. 저건 어디까지나 이제 습기를 제어하고 방수를 하는 그런 소재거든요. 단열재.
브레이싱 철물을 시공하는 장면입니다. 브레이싱 철물을 갖다 팽팽하게 하는 방법은 일단은 붙여서 스크류로 박아요. 그리고 쐐기를 박아 놓으면 팽팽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못으로 타정을 해갖고 고정을 하고 나중에 스크류와 쐐기를 빼내고요. 그렇게 시공을 하는 거죠. 자, 이러한 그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갖다 좀 더 체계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고 싶으면 이 유튜브 말고 저 카페 혹은 블로그 이런 데 들어오셔갖고 같이 자료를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 카페는